자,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대가만두에 다녀왔습니다. 수요미식회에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본점은 아닌 것 같지만 맛은 훌륭했습니다. 자, 한번 그 맛의 세계로 따라가 봅시다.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대충정보통입니다. 자, 용인의 대가만두인데요. 주차장이 아주 넓고 좋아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분들 주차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밖에 창문에 보면은 수요미식회. 아우, 덕지덕지 많이도 붙여놨네요. 근데 강남이 본점인 것 같은데. 내부는 정말 깔끔합니다. 생긴 지가 별로 안 됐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손 닦고 먹어봅시다. 기본찬으로 깍두기 그리고 김치가 나오는데 깍두기 김치 그냥 평타입니다. 만두는 간장에 찍어 먹는 거 알죠? 자, 떡만두국이 나왔습니다. 떡만두국 9,000원인데 비주얼로 보면은 제가 딱 좋아하는 국물 색상은 아니에요. 그리고 떡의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습니다. 개수로 따지면 한 20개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고기도 있고. 자, 이번에는 칼만두국인데요. 저는 칼만두국을 시켰습니다. 칼만두국은 떡만두국에 비해서 양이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양으로 승부하고 싶다. 떡만두보다는 칼만두를 추천드리고요. 물론 여기는 전골을 먹는 거를 추천드리는데 돈이 없어서 그냥 따로따로 이걸로 먹었습니다. 자, 만두도 이 정도면 굉장히 큰 편은 아니지만 먹기 딱 좋아요. 4개가 들어 있습니다. 자, 간장에다가 찍어 먹어야 되는데 젓가락으로 하니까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서 올려서 먹었고요. 자, 속을 보십시오. 어우, 맛있겠다. 그냥 아주 신선한 재료들이 딱 보입니다. 국물, 저는 이런 색상의 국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자, 그냥 가기 아쉽죠? 항상 밥을 말아줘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친구랑 밥을 반 공기씩 나눠서 먹었는데요. 저는 만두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왜냐? 만두 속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거든요. 자, 그리고 남아있는 채소들과 함께 먹으면 더 맛있겠죠. 여러분, 대가만두 처음 먹어봤는데 먹을만 했습니다. 맛있었어요.